She's someone that I see.
너무 생각 없이 먹기만 했더니만 몸무게가 철봉이라도.
Friday, seven days a week. 사랑해, 널 사랑해. I want waiting for see every day. I love you, love you, love you so. Near or far, you should know. I need you, need you, need you.
메뚜기도 더운가 봐. 딱 벤치 그늘에 있네. 일단 그늘에서 쉬는 걸로. 아, 너무 덥다. 이러니까 아무도 없지. <laughs> 다 어디 갔나 봐. 아니면 집에 있던지. 아니, 나비가 땅에 뭐 주워 먹을 게 있나? 나비도 지친 것 같은데? 아니, 나비가 왜 땅에서 뭘 먹고 있는 것 같냐? 아, 대롱을 땅에, 꽃이 아니라 땅에서 뭘 찾는데? 얘도 지쳤구만. 원래 폭염에는 장사 없어. 이걸 꿀을 집에서 줘볼까? 거기가 아닌데 꿀 방향이. 오, 먹는다. 아유, 얼마나 더우면은 땅에서 잘 먹는 것 같은데? 제발 집에서 날아, 날아다니지 않기를. 근데 이거 얼마 동안 먹여야 돼? 꿀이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어, 이제 슬슬 밖에 나갈 준비해야겠다. 왠지 날 것 같아. 저 웃기네. 매미도 떨어졌어. 얘 뭐야? 매미도 떨어졌어. <laughs> 이게 더우니까 매미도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. 오, 깜짝이야. <laughs> 나비 찍고 있었는데 매미가 공중에서 떨어져 있어. 떨어졌어. 역시 살인적인 폭염이야. 오, 대롱을 이제 말았어. 어, 이제 출발 준비인가 보다. 오, 다 먹었나 봐. 이제 날아야지.